안녕하세요. 꼬마농부네예요. 아파트 뒷마당에 봉숭아꽃이 많이 피어 있어서 봉숭아꽃 씨앗을 모아봤어요. 손 대면 톡 하고 터지는 바로 그 봉선화입니다. 저는 어렸을 때 이 봉숭아 씨앗 터뜨리며 놀던 기억이 있는데 저희 남편은 한 번도 본 적 없다고 하더라고요. 봉숭아꽃과 잎을 찧어 손톱 물들이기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문구점에 봉숭아로 손톱 물들이기 키트가 있더라고요. 씨앗 터뜨리는 재미에 빠져서 한참을 모았어요. 봄이 오면 아이들과 함께 심어보려고요. 잘 여문 씨앗들은 이렇게 손만 대도 톡 하고 터져버려요. 번식을 위한 식물들의 노력을 보면 신기할 때가 많아요. 이렇게 톡 튀는 방법으로 멀리까지 씨앗을 보내 세력을 키워갔겠지요. 씨앗 주머니 하나당 10개 남짓한 씨앗들이 들어있어요. 씨앗 주머니를 자세히 관찰해 볼까요? 씨앗 주머니에 호박처럼 세로줄이 있는데 그 세로줄 하나가 갈라지며 반으로 접히고 그 힘으로 씨앗이 튕겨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.
엄마 봉숭아 씨앗.
느린 모습으로 한번 볼까요? 봉숭아 씨앗에 대한 추억이 있는 분들께 어린 시절을 떠올릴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랄게요. 저도 아이들의 마음속에 봉숭아에 대한 따뜻한 기억을 만들어준 시간이었어요. 먼 훗날 아이들이 봉숭아 꽃을 보며 함께 행복했던 이 시간을 떠올리기를 바라봅니다.